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토지하는 걸퍼 넘버원 오토미노입니다. 이번에는 얼마 전에 승인된 제2차 경기 도시철도망 구축계획 12개 노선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실 뭐 하나하나 따져서 얘기하다 보면 뭔가 좀 세부적인 걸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는 아직은 사실 어떻게 보면 개략적인 계획이기도 하고, 하지만 전체적으로 어떠한 노선인지, 그게 어떠한 향후에 영향을 미칠지 뭐 그 정도 간단히 확인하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제2차 경기도시철도망 구축계획에는 전체 12개 노선이 승인이 됐어요. 그 중에서 기존이 6개 노선이고요. 여기 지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노선들, 이런 것들이 이제 기존 노선들이에요. 그리고 빨갛게 되어 있는 게 신규, 빨갛게 신규 노선이 되겠죠. 그래서 기존 노선은 모란판교선, 성남도시철도 1호선, 2호선, 그리고 여기 지금 용인선 연장, 수원도시철도 1호선, 월곶 배곧선 정도가 기존 노선이고요. 신규로 이 판교 5호선, 그 다음에 동백신봉선, 그리고 골드라인 학운 연장선, 가좌식사선, 대곡 고양시청 식사선, 그리고 덕정 옥정선, 요렇게 6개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104.48km로 굉장히 상당한 규모를 자랑하고 있고, 이게 되면 앞으로 또 체계가 확실히 더 좋아지겠지요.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성남시는 제일 많은 4개 노선이 해당이 되고 있어요. 기존에도 이미 3개 노선인데 판교 5호선이 더 들어가면서 4개가 됐어요. 지금 보시면서 딱 느끼는 거, 모든 것은 다 어디로 통하고 있죠? 여기가 판교입니다. 판교. 그래서 성남은 모든 것이 판교로 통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만큼 판교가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이미 성남시도 알고 있고 우리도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 판교 앞으로도 더욱더 커지고 더욱더 발전을 할 겁니다. 각각의 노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모란 판교선 8호선 모란역에서부터 판교까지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다른 말로 8호선 판교 연장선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 모란 판교선은 현재 이렇게 노선을 예상을 하고 있고요. 모란역이 8호선 수인분당선이 있고, 그 다음에 판교역에는 신분당선 GTX-A선이 지금 현재 있는데, 향후에는 당연히 뒤쪽에 있는 다른 노선들이 다 또 붙겠죠. 그래서 판교역까지 연결되고, 이 판교역은 많은 것들의 어떤 중점이 될 거다. 길이는 뭐 3.94 정도이지만 이 사이에 어떠한 역이 또 들어갈지 이런 것들도 향후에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현재 얘기되고 있는 거는 성남시청역이라든가 벗들 사거리역 이런 것들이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뭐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BC가 나오는지 경제성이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문제가 많아지는데, 이전에도 추전하다가 그냥 겁먹고 포기하기도 했었죠. 그런데 지금은 판교 테크노밸리라든가 성남시청 주변에 이제 개발되는 그런 수요들 같이 다 포함을 하면 충분히 가능할 거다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지금 이제 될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신설역은 어디 어디에 들어갈 것인지 이런 부분들이 아마도 큰 관심을 가지게 될 것 같아요. 더욱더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요 모란 판교선 다음으로 지금 판교 오포선 이게 있는데, 이게 오포가 지금 광주 오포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판교에서 광주까지 연결이 되면 당연히 판교의 접근성이 좋아지는 광주 쪽의 이 오포 쪽은 상당한 변화가 예상이 되겠죠. 이 길이 지금 사실은 국지도 57호선인데 이 국지도 57호선을 따라서 가는 이 노선이기 때문에 국지도 57호선도 정체가 많이 해소가 될 거다 라고 하는 예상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이 57호선 주변도 상당히 더욱더 발전을 할 것 같습니다. 길이는 약 9.5km이고요. 하지만 이게 지자체 간에 두 개가 이제 같이 가다 보니까 향후에 사업비 분담이라든가 어디다가 역을 세울 것인지 뭐 이런 부분들도 향후에는 아마도 쟁점이 될 거라고 생각되고, 이 중간에 있는 태재고개의 어떤 정체를 어떻게 해소할 것인지 하는 부분도 향후에 관심이 되고 있습니다. 자, 성남 도시철도 1호선은 보시면 성남 하이테크밸리에서 시작해서 판교역까지 연결이 되는 이 노선으로 현재 계획이 진행이 될 예정으로 보여지고요. 길이는 전체적으로 10.38km, 그리고 이게 추진이 좀 오래전부터 되다 보니 이미 예정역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이제 별도의 이제 뭐 사이트나 이런 데 보면 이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판교역에서부터 성남 산업단지 사이에 역이 뭐 한 10개 정도 이렇게 쭉 이렇게 있어서 뭐 향후에 이런 부분은 어떻게 되겠구나 하는 부분 좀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이게 기존의 도로를 갖다가 활용하고 하다 보니까 이 좁은 도로에서 이거를 어떻게 트램을 해결을 할 것인지 하는 부분이 또 이제 문제가 사실 되고 있고요. 이런 여기서 나오는 이제 경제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앞으로도 세밀한 분석으로 이게 입증을 할 필요가 있다. 노선은 필요하지만 사업성이 없으면 또 계속 지연되고 뒤로 뒤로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향후에 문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성남 도시철도 2호선을 보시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판교를 중심으로 1호선이 산업단지에서부터 쭉 연결이 되는 반면에 2호선은 지금 보시면은 판교역, 정자역, 그리고 이제 금토동, 여기서 운중동까지 가고 있어요. 성남 2호선은 본선이 정자역에서 금토동으로 연결되는 게 이제 본선인데 이 운중동으로 연결되는 지선까지 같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런 부분들 향후에 어떻게 진행될지 역시 마찬가지로 지켜봐야 됩니다. 길이는 13.7km이고요. 이게 트램이기 때문에 트램을 전용으로 할 거냐 혼용으로 할 거냐, 왜냐하면 도로가 좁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도 계속 아직 논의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 판교에 대한 어떤 수요는 너무나도 다들 있다라고 알지만 이게 출퇴근 때가 제외한 낮 시간, 그리고 출퇴근이 없는 주말에 과연 이때도 이 수요를 맞출 수가 있느냐, 수익성이 이렇게 하고도 남느냐 하는 부분들은 아직도 계속 논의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용인시인데요. 용인시는 동백신봉선, 여기서 동백에서 신봉으로 가는 동백신봉선과 기존의 용인경전철 에버라인이라고 하는 용인경전철에서 기흥에서부터 광교로 연결되는 이 구간 두 개가 용인에서 해당이 되고요. 여기서 지금 있었던 용인시의 철도 확충망 계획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의 영상으로 이걸 한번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여기서는 동백신봉선, 용인선 연장 요 두 가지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동백신봉선입니다. 이번에 신규로 들어갔고요. 동백에서부터 구성을 거쳐서 성복을 거쳐서 신봉까지 가는 이 노선입니다. 성복은 지금 보면 신분당선이 지나가는 선이고요. 그리고 구성역은 뭐가 지나가고 있죠? 분당선과 그 다음에 GTX-A가 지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동백 신봉선으로 인해서 신분당선, 그 다음에 수인분당선, 그리고 GTX-A 이런 것들이 다 연결이 되는 그래도 나름 알짜 구간으로 진행을 일단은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그런데도 사실은 이 경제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특히나 이 플랫폼 시티, 구성역 주변에 있는 플랫폼 시티 얘네들을 어떻게 연계할 것이냐 하는 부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도 소외 지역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을 해소할 수 있다라는 장점 때문에 이런 부분들 계속 어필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용인선 연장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용인 에버라인을 연결해서 기흥에서 광교까지 연결이 되는 건데, 제가 이거를 앞에 있는 거랑 좀 다르게 해드렸던 건 뭐다? 여기 경기 남부 광역철도 잠실에서부터 쭉 연결이 되는 이 경기 남부 광역철도와 얘를 어떻게 된다? 동백 신봉선도 얘랑 연결되고, 그리고 용인선 연장도 경기 남부 광역철도와 연결이 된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경기 남부 광역철도에 대한 어떤 로드는 상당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거에 대해서는 별도로 제가 설명을 드렸다 했고, 여기는 여기랑 연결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어떻게 보면 용인선 연장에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 왜? 거기서 많은 수요가 있는데 거기서 내려서 이쪽으로 접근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루트가 형성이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경기 남부 광역철도하고 연계성은 상호 도움이 될 걸로 예상이 된다. 전체 길이는 약 6.8km고요. 기흥에서부터 광교역까지 중앙역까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요 사이에 있는 흥덕지구라든가 이런 부분들 어떻게 연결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면 좋다. 그래서 여기 어디에 생기느냐에 따라서 그 주변이 또 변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광교가 수원이기 때문에 수원시랑 같이 어떻게 이거를 분담금을 할 거냐, 역 위치 어디다 만들 거냐, 역시 돈 많이 내면 역 위치도 더 많이 들어가겠죠. 이제 이런 부분들 협의를 하셔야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흥덕지구를 어떻게 잘 품어서 교통을 개선할 것인지 하는 것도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각각의 재원 조달 어떻게 할 건지, 재원 분담 이런 것도 향후 쟁점 사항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고양시는 두 개 노선이 있어요. 가자 식사선하고 대곡 고양시청 식사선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아까 뭐 판교처럼 여기가 다 모든 게 몰리는 거 아니야? 네, 그렇죠. 몰기는 가자 식사선 식사로 가고, 대곡 고양시청 식사선 역시 마찬가지로 식사로 가니까 마찬가지지만 알고 보면 노선 하나가 그냥 쭉 연결이 되는 거라서 어차피 그렇게 판교만큼이나 강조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일단 노선이 기니까 가자 식사선 하나 끊고 여기 대곡 고양시청 식사선 두 개로 나눠서 얘기를 드리면, 자, 일산 서구 가자지구서부터요. 그 다음에 여기 동구 식사동까지 연결이 되는 건데, 요거를 지금 현재 3호선은 어떻게 된다? 이 대곡에서부터 쭉 와서 킨텍스역 이쪽으로 연결되는 요 노선이잖아요. 이거를 사실은 지그재그로 이렇게 들어와서 킨텍스니 테크노밸리니 장항지구 뭐 이렇게 해가지고 주거지까지 다 연결을 하는 그러한 노선으로 지금 가자 식사선이 계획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3호선이 대화역에서 향후에 더 연장이 될 예정인데 거기에서 덕이역도 통과를 하겠다라고 해서 점차적으로 훨씬 더 여기저기 경의중앙선이라든가 서해선 뭐 이런 부분하고 다 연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장기적으로는 어차피 가자 식사선이 가서 식사선이 또다시 대곡까지 연결이 되기 때문에 대곡역에 통과하는 5개 역 노선하고도 다 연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이 노선에서는 저기 보시게 되면 철도 소외 지역이 굉장히 많은데 이 철도 소외 지역을 연결을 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의 어떤 정책성 필요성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존 노선 아까 말씀드린 3호선이라든가 경의선 뭐 그런 것들, 서해선 이런 것들하고의 연계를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항상 문제가 되지만 트램이 도로와 같이 쓰기 때문에 이 트램에서 도로폭을 어떻게 확보를 할 것이냐 하는 부분이 문제가 될 거다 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대곡 고양시청 식사선 이 내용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보시게 되면 전체 길이는 6.25이고요. 이 대곡역 5개 역 노선이 통과하는 대곡역하고 연결이 되는 이제 고양시청 식사지구 이 사이에 또 다른 뭐 역들은 어떻게 될지 생각을 하셔야 되고, 특히나 고양시청이 여기서 이렇게 지금 더 주변이 어떻게 개발될지 이런 부분들도 포인트가 됩니다. 반면에 고양시청이 사실은 이전에 이 백석역으로 이전을 하려고 하다가 고양시청 이전 안에 지금 뭐 이렇게 되긴 했는데 계속 불씨는 살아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고양시청의 위치 이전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이런 부분들도 계속 관심이 갖고 보셔야 된다. 그리고 대곡 역세권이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 대곡 역세권이 개발이 될 때 얘네가 같이 연결이 된다면 그 파급 효과를 더 같이 향후할 텐데 이 대곡 역세권 개발 시기하고 얘네들이 언제 개통할지가 또 하나의 어떻게 보면 관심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자, 김포 골드라인 학운 연장. 김포 골드라인은 유명하죠. 지옥철이라고. 김포공항에서 양촌까지 연결되는 이 구간이 출퇴근 시간에는 굉장히 심한 혼잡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출퇴근 시간에 보인 혼잡도의 가장 큰 원인이 아침에는 전부 다 출퇴근하느라고 나가고 저녁에는 전부 다 집에 가느라고 돌아가요. 그러니까 한 방향으로만 다 몰리거든요. 실제로 이게 전체로 타는 탑승 인원 대비 혼잡도를 따지면 그렇게 높지가 않은데 문제는 정해진 시간에 한 방향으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혼잡도가 굉장한 지옥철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김포 골드라인을 양촌에서 검단 오류까지 연결을 하면 상대적으로 흐름이 한 방향으로만 흐르는 게 아니고 서로 서큘레이션이 되기 때문에 나아질 거다라고 하는 예상도 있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지금 현재 양촌에서 검단 오류까지 약 7.03km 노선인데 여기 중간에 김포 골드밸리 학운 산단이죠. 이 학운 산단이 있기 때문에 이쪽 산단에 출근하는 근로자들의 접근성도 굉장히 좋아질 거고 이 노선에 접하는 주거지역도 역시 같이 좋아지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되겠고 결과적으로 김포하고 인천 북부 쪽의 연계성이 더 좋아질 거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에서는 이렇게 되면 골드라인이 더 복잡해지는 거 아니야. 물론 여기서 있는 사람들이 다 같이 이쪽으로 타고 간다면 더 복잡해질 수도 있지요. 꼭 그럴 것인지 하는 거는 아직은 사실은 그렇게 우려 중에 하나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학운산단의 접근성이 좋아지면서 이 학운산단에 어떻게 보면 뭔가 변화가 더 유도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겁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전체가 이게 약간 서큘레이션 형식으로 되기 때문에 더 완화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있어요. 어차피 노선은 인천시하고 같이 김포시는 얽혀 있는 게 많아서 물론 이거 말고도 5호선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얽혀 있거든요. 네, 인천시랑 노선 연결 운영 이런 부분 분명히 협의는 계속 돼야 될 거다라고 생각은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수원도시철도 1호선입니다. 수원도시철도 1호선은 보시면 수원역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팔달문, 장안문, 종합운동장을 거쳐서 한일타운까지 가고, 한일타운이 이제 조원동에 있어서 여기까지 가는, 전체로 보면 약 12개 역으로 통과해서 간다라고 지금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현재 예상 노선은 돼 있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트램이 되다 보니까 트램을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그런 부분, 이 차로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도로교통과 트램 간의 어떤 교통 혼잡 어떻게 해소할 것이냐 하는 부분들이 이제 문제가 되고 있고요. 특히나 세계문화유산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 건지, 또 세계문화유산에서 반대로 수원화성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해서 사업을 반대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까지 심하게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여기에 대한 영향도 검토를 하긴 해야 됩니다. 실제로 영국 같은 경우에는 항구를 개설하는데 세계문화유산에 영향을 끼친다 해서 그거를 반대한 적도 있었어요. 물론 그거에 대한 조치를 영국 정부가 잘못해서 안 좋은 일도 있었지만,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구간에 대한 경제성, 이거 수익성을 어떻게 맞출 것이냐 하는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계속 얘기가 되고 있고요. 트램에 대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전체적으로 제도에 대한 얘기도 같이 우리 도로 상황에 맞춰서 정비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자, 월곶 배곡선입니다. 이거는 기존의 1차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에 포함이 됐던 거고요. 월곶역, 수인분당선이 지나는 월곶역에서부터 이 배곧 신도시까지 들어가는 한 8개 정도의 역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길이는 5.5km. 그래서 지금 오다 보면 월곶에서 배곧 중심상가도 거치고요. 그 다음에 서울대 시흥캠퍼스, 배곧 R&D 센터까지 연결이 되게끔 돼 있고요. 월곶 판교선이라든가 수인분당선하고 이게 서로 연결이 되는 그런 연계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무엇보다도 역시 모든 게 다 그렇지만 경제성을 어떻게 할 거냐, 이게 확보가 돼야 예타가 통과할 텐데 하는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되겠고요. 월곶 판교선이라든가 수인분당선하고의 연계 하는 부분, 그 다음에 트램 전용 차로를 어떻게 확보할 것이냐 하는 부분, 이런 것들이, 트램은 어디까지나 트램 차선, 전용 차선을 할 거냐 혼용 차선을 할 거냐 하는 트램하고 도로의 관계가 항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주시에 있는 덕정 옥정선입니다. 예, 지금 덕정 옥정선, 이게 지금 덕정역도 있고요. 여기가 지금 이제 옥정 신도시 내에서 이 옥정은 지금 7호선 연장으로 생기는 역인데, 7호선 연장으로 생기는 옥정역하고 덕정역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최단 거리로 이렇게 연결을 하고 있어요. 이 거리가 3.9km고, 요 사이에 노선이 어디 어디 역이 생기느냐에 따라서 이제 뭐 지역도 좀 변화가 되겠지만, 하여튼 제일 중요한 거, 이거를 왜 연결을 해야 되느냐. 지금 현재 보면 7호선 연결을 하고 난 다음에 덕정역은 여기는 GTX-C가 또 들어오는데, 이게 또 연결이 되면 서로 상호 간의 접근성이 좋아지면서 GTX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7호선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지 않겠느냐. 특히 옥정은 지금 현재 보면 옥정 포천 간에 지금 추가로 연장을 해서 지금 사실 7호선 연장이 들어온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보면은 의정부 그쪽에서 포천까지 연결되는 거 외에 추가로 옥정 포천 간 지금 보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에 수요를 더 증가시키는 것을 어떻게 보면 GTX-C와의 연계성으로 요거를 더 커버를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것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노선은 다 경제성이 항상 문제가 되겠고요. 이게 지금 GTX-C하고 연계도 있지만은 이 옥정 포천선 같은 경우 이게 연결이 되면서 아까 얘기했던 옥정하고 포천 간의 연계성이 좋아지고 BC도 올라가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양주시하고 포천시는 같이 이 노선이 꼭 만들어져야 한다라고 지금 같이 공동 대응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번에 제2차 도시철도망 구축계획 경기도 반영이 되어 있는 12개 노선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좀 드렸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